오늘은 어제에 이어 이 번 항목 매매계약의 성립에 관해서 초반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주고 물건을 사는 계약을 매매계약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군요. 그 물건을 팔고 사는 행위, 매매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흔하게 많이 이루어지는 행위이죠. 그것이 법률 행위라는 의식을 하지 않고 일상생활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라는 이 행위를 분석하는 것이 앞으로 아주 흥미있는 법률적인 분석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작은 지우개 하나를 사고 파는 행위에 있어서도 사실은 매매계약의 아주 복잡한 법리들이 다 들어있는 것을, 거의 다 들어있는 것을 미시적으로 분석해 보면 흥미있게 밝힐 수 있습니다. 지금 경우에 부동산이라고 되니까 아주 덩치가 크고 또 드물게 그 한 개인으로 봐서는 거래가 일어나고 그 위험 부담도 크고 그렇다 보니까 매매 계약을 밝히는 데 있어서 어, 보다 부담스럽게도 들리고 그 더 전형적으로 긴장하게 만듭니다만, 사실은 거기에 통용되는 법리가 지우개 하나를 사는데 적용되는 법리와 거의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그 구절을 보죠. 돈을 주고 물건을 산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돈을 주지 않고 쌀을 주고 물건을 사면 어떻게 될까요? 또 심지어는 한 사람은 땅을 주고 다른 사람은 건물을 주고, 혹은 어떤 사람은 A라는 땅을 주고 또 상대방은 B라는 땅을 주고, 그렇게 되면 그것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매매라고 할까요? 예, 후자의 경우에 그 부분은 교환이라고 해서 다른 법률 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매라는 것은 전형적으로 한쪽은 돈을 주는 것이고 다른 쪽은 물건을 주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민법 제오백육십삼 조의 민법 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표제를 매매의, 매매의 정의, 매매의 뜻 이런 뜻이죠. 그렇게 하고서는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재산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이까지가 물건을 주는 쪽에 대한 설명입니다. 상대방이 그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이쪽은 그 상대방이 돈을 주는 것에 대한 설명이죠. 매매는 이처럼 양쪽이 반드시 등장해야 되고, 그 한쪽은 돈과는 다른 어떤 물건, 다른 쪽은 돈, 이렇게 서로 맞바꾸는 그런 행위가 일어나는 것을 매매라고 하는 데서 볼 수 있겠습니다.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아직 완전한 교환 실현에, 맞바꾸는 실현에 가지 않고 그것을 약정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매매 계약은 성립하고 그 계약의 효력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각각의 점들에 풍부한 법적 논점들이 숨어 있을 텐데요. 앞으로 그 자세한 부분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